열왕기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열왕기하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 이야기와 분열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에 관한 역사적 사실, 역사적 사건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누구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몇몇 학자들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책을 썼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열왕기하 말씀을 요약하자면 엘리야, 엘리사 등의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과 백성에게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수없이 외치고 호소하며 엄중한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며 아무런 회개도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로 인해 결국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여 포로로 잡혀가고 맙니다. 열왕기하는 이런 사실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계속해서 죄악을 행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을 받아 이렇게 처참히 무너졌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 열왕기하는 하나님의 주권과 율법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그 길만이 진정한 축복의 길인 것을 알려주는 그런 책입니다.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구월 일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구월 일일 주일 말씀 해설입니다. 추락하는 나라의 추락한 왕. 열왕기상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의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열왕기하는 아버지 아합의 지독한 악행을 그대로 답습하는 아하시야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속국 모압의 배반을 통해 또 아하시야의 추락과 부상을 통해 경고를 주십니다. 아하시야라는 이름에 담긴 여호와께서 붙드셨다라는 뜻 그대로 그는 하나님에게 붙잡히지 않고서는 속절없이 추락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아하시야는 끝끝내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붙듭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던 손을 놓으시면 누구든 하나님 대신 붙든 것과 함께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아하시야가 자신의 운명을 묻기 위해 바알 우상에게 사자를 보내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자를 보내십니다. 엘리야는 바알 신전을 향해 가는 아하시야의 사자들을 가로막고 여호와의 사자가 일러준 대로 아하시야의 죽음을 예고합니다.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주께서 내 길도 가로막으시며 내 삶에 하나님이 없어서 겨우 그걸 의지하려 하느냐 하고 호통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를 체포하면 하나님의 뜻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아합 왕처럼 아하시야도 엘리야를 사로잡아 자신의 운명을 바꿔보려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 임한 가뭄이 엘리야 때문이 아니라 우상 숭배에 빠진 아합 때문이듯 아하시야에게 임한 추락 또한 그 자신의 죄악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하나님 말씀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말씀이 불편할 정도로 하나님 뜻에서 멀어진 내 삶입니다. 바꾸어야 하는 것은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엘리야는 산에 올라가 사마리아 왕의 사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왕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들은 왕은 엘리야에게 내려와서 나에게 복종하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그들에게 임한 것은 하나님의 불심판이었습니다. 아하시야 왕이 아버지의 시대에 갈멜에 내려왔던 심판의 불을 모를 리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만한 명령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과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순종의 대상임을 부정한 채 스스로 멸망의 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하시야는 침상에 올라간 자기 몸 하나도 통제하지 못하여 내려오지 못한 채 침상에서 죽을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차례에 걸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와 사귐을 위하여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날마다 말씀하시며 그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우리보다 더 성실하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의 자리보다 우리 뜻에 합당한, 우리 뜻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선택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아하시야 왕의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 다름이 없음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더 추락하기 전에 어서 말씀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